오늘은 부등식 첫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부등식의 정의가 무엇인지, 부등식은 어떤 식으로 수학적으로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중2-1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부등식을 모두 고르라 했죠. 부등식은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요거를 쓰는 것을 부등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1번이 답이겠고 5번이 답이죠. 는이 있는 걸 등식이라고 부르고, 는이 있는 것은 등식이라고 부르겠고, 그 다음에 는이 없는 거 있죠. 딱 이건 그냥 식이라고 부르죠. 식이라고 부르겠고, 부등식이 아닌 걸 고르라겠죠. 이건 등식이니까 부등식 아니고 부등식이고 부등식이고 식이죠. 부등식 아니고 부등식이죠. 부등식이 되겠고, 부등식으로 나타내라. X가 마이너스 5보다 작다. X가 8보다 크거나 같다. X는 0보다 크지 않다. 크지 않다는 작거나 같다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크지 않다는 뭐예요? 크지 않다는 작다가 아니에요. 크지 않다는 작거나 같다란 뜻이 되겠고, 작지 않다는 뭐가 되죠? 작지 않다는 크다 아니에요. 크거나 같다. 이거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숙지하시기 바라고, x와 y 합은 양수이다. x 더하기 y가 양수란 말은 0보다 크다는 얘기죠. 0보다 큰 수가 양수고 0보다 작은 수가 음수가 되겠죠. 그럼 a의 5배는 b의 2배보다 2배 3 더한 거보다 이게 더 크대요. 5a가 2b 더하기 3보다 더 크대요. 그 다음에 부등식으로 나타내라겠죠. X를 2배 하면 2x가 되겠죠. 여기다 5를 더했죠. 이렇게 더한 게 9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나타내지겠죠. 부등식을 표현한 것 중 바르지 않는 걸 고르라겠죠. X의 2배에서 4를 더하면 2x 더하기 4가 되죠. 9보다 크다겠죠. 9보다 크다. 이거 맞죠? 맞겠고, x1짜리 6권에 가면 6x죠. 3,000원 이하는 들어가야 안 돼요. 그 수가 들어가죠. 이상. 근데 이게 등호 빠졌으니까 얘가 틀렸죠. 이상 이하는 그 이상은 크거나 같다요. 이상은 크거나 같다고 이하는 작거나 같다요. 그 다음에 초과는 크다요. 초과는 크다고 미만은 작다요. 그래서 이상 이하는 등호가 들어가고 초과 미만은 등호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3번 어떤 수 A의 2배는 10보다 작다. 2A가 10보다 작다 했으니까 이거 맞죠? 맞겠고, X1짜리 10개의 가격은 10X가 되죠. 10X가 만원 이상이다. 이상 이하는 그 수가 들어간다 했죠. 만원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맞죠? 이게 맞겠고, 그 다음에 y에 5를 더한 것은 y 더하기 5죠. Y의 2배에서 1을 뺀 것보다 2y 빼기 1보다 크다겠죠. 크다 했으니까 이것도 맞겠고, 부등식으로 나타내라겠죠. X의 4배에서 7을 뺀 거 4x 빼기 7이 되겠죠. 13보다 작다겠죠. 13보다 작겠고, 어떤 x의 2배 한 후 3을 더하면은 5보다 크지 않다. 이게 크지 않단 말은 작거나 같다는 얘기죠.
5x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걸어서 5km를 가다가 시속 4km로 x시간 달려서 전체 거리가 20km 이상이다. 걸어서 간 거리가 5km고 달려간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4x 달려갔죠. 두 개 더한 게 20 이상이 되겠죠. 20 이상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어떤 수 x의 2배에서 6을 뺀 값은 x에서 1을 뺀 값의 2배보다 크다겠죠. 그래서 어떤 수 x의 2배에서 6을 뺀 값, 이걸 말하죠. x에서 1을 뺀 값의 2배니까 이 가로쳐야 돼요. 가로치고 2배보다 이게 크다겠죠. 요걸 찾으란 거니까 몇 번이 답이 되죠? 2x 빼기 6이 요게 답이 되겠죠. 요게 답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X원짜리 옷을 10% 할인받았으니 5,000원 이하다. 원래 X원짜리 옷이 있었는데 100분의 10x 깎아줬어요. 그래서 이게 옷 가격이 아니라 이게 깎아준 가격이니까 원래 옷 가격에서 깎아준 가격 뺀 게 이게 내가 산 가격이죠. 산 가격이 5,000원보다 작거나 같다. 5,000원 이하니까 5,000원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답이죠. 그래서 x 빼기 0.1x가 되겠죠. 5,000원 이하다. 몇 번이 답이죠? 4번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부등식으로 나타낸 것이 바르게 나타낸 걸 고르라 했죠. 크지 않다는 뭐라 하겠죠? 크지 않다는 작거나 같다라겠죠. 그래서 이건 요렇게 써야지 맞겠죠. x 7배와 2 합은 40보다 작지 않다. 7x 더하기가 40보다 크거나 같다죠. 7x 더하기가 작지 않다는 크다가 아니라 크거나 같다가 된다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5로 나누면 몫이 x이고 나머지가 4인 수가 100을 넘지 않는다. 그러니까 5x 더하기 4가 되겠죠. 100을 넘지 않는단 말은 뭐예요? 100보다 넘지 않는 말은 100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죠. 넘지 않으니까 작거나 같다는 얘기죠. 방향이 반대라서 얘는 틀렸고, 그 다음에 0.3kg 상자에 0.9kg 김치 X개를 넣었더니 총무게 10kg를 넘었다. 그래서 이게 상자 무게고 이게 김치 무게인데 10kg를 넘었으니까 10kg, 넘었다는 크다죠. 넘었다는 크다니까 10보다 크다가 답이 되겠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고, 그 다음에 만원짜리 X, 만원으로 X원짜리 공책 10권 샀죠. 거스름돈은 7,000원보다 크지 않다. 거스름돈은 어떻게 되죠? 만원에서 10x 빼야겠죠. 이게 거스름돈인데 7,000원보다 크지 않다면 7,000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죠. 7,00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요거 정리한 게 요거죠. 요거 이제 요걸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요걸 정리하면 만에서 7,000 빼면 3,000이 되겠죠. 3,000이 되겠고 마이너스 10x 넘기면 10x가 되니까 결국 이거 되죠. 그래서 요것도 맞았죠. 4번, 5번이 답이 되겠죠. 다음을 부등식으로 나타내시오. 어떤 수 a는 4보다 크지 않다. 4보다 크지 않단 말은 작거나 같다는 얘기겠죠. 어떤 수 x의 2배는 15보다 작지 않다. 작지 않단 말은 크거나 같다는 얘기가 되겠죠. 다음 문장을 부등식으로 나타내는 것은 옳지 않는 것. X의 3배, 3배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 3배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이거 맞죠? X는 3 이상 3 미만이다. 3 이상 4 미만이다. 이상은 들어가고 미만은 안 들어가죠. 얘도 맞겠고. 그 다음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삼각형의 둘레는 30보다 작지 않다. 둘레는 3X가 되겠죠. 30보다 작지 않으니까 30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죠. 이게 틀렸죠. 방향이 틀렸죠. 작지 않다는 크거나 같다. 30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답이니까 이게 틀렸죠. 이게 틀렸고 답은 3번이 답이 되겠고. 나이 6년 후의 나이는 현재 나이 X살의 2배보다 작다. 그러니까 현재 나이가 X살인데 6년 후의 나이는 X 더하기 6이 되죠. 현재 나이 X살의 2배보다 작다. 이 2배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 더하기 6, 2X보다 작다. 요건 맞았고, 그 다음에 한 개에 400원인 사과 A의 값은 6,000원보다 크지 않다. 그래서 이게 사과값인데 6,000원보다 크지 않으니까 6,000원보다 작거나 같다. 이것도 맞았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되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누르며 수학물들이랑 동행하시면서 여러분의 실력을 날마다 쑥쑥쑥 자라게 하시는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